안녕하세요, 코알라입니다. 귀중한 시간 들여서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고요. 눌러주시면 진짜 올해는 하나님, 부처님, 제우스 신까지, 조상님까지 다 꿈에 나타나셔서 만배 오르는 종목 알려주는 기적이 나타날 수도 있으니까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XRP 리플 영상이고요. 자, 이번 2월은 정말 중요한 한 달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 2월은 계절적으로 강세를 보여왔었던 시기인데요. 왜 2월이 중요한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역사적으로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시장은요, 2월에 강한 상승세를 보여왔습니다. 2020년과 2014년을 제외하면 대부분의 2월은 긍정적인 흐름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2013년, 17년, 21년 2월에는 각각 61%, 23%, 36%의 가격 상승률을 기록하기도 했었죠. 물론 이번 2월에는 트럼프의 관세 이슈로 인해서 큰 하락이 있긴 했습니다만 2월에는 말씀드린 대로 역사적으로 강하게 상승을 했었던 일들이 많았던 만큼 앞으로는 강한 상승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의 상승은 이더리움과 알트코인 시즌 출발을 의미를 합니다. 현재 축적된 에너지가 방출될 시기가 다가오고 있고요. 현재 알트코인들도 준비를 마친 상황입니다. 4년 사이클을 보시게 되면 2017년과 2021년의 패턴이 반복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2025년은 또 다른 중요한 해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때도 1월을 끝내고 나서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됐고요. 이때도 마찬가지였죠. 그래서 반복이 된다면, 역사가 반복이 된다면 2055년 2월부터 새로운 상승의 시작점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이더리움과 메이저 알트코인들이 바닥을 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기관 투자자들이 메이저 알트코인들에 대한 ETF 신청을 지속을 하고 있고요. 리플, 솔라나뿐만 아니라 도지코인, 폴카닷 등 다양한 코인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현재 코인 시장은 정확히 알려진 이 차트 흐름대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차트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모든 코인들을 통합한 일종의 알트코인 지수라고 보실 수가 있는 차트인데요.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엘리어트 파동, 상승 파동, 상승 5파와 하락 파동, 하락 3파를 대입했을 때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현재는 상승 5파가 끝난 다음에 하락 3파까지 정확하게 완료가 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현재는 한 사이클이 완전히 다 끝났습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이제 모든 것들이 다 리셋이 되고 다시 한번 상승 파동, 상승 1파부터의 시작 가능성이 높아진 그런 상황이죠. 현재 많은 코인들이 떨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집중을 하시면 정말 좋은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이클 반데포프 같은 유명 분석가들은 이번 강세장이 예상보다 길어질 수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불장이 시작조차 되지 않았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자, 물론 급격한 상승 뒤에는 조정이 따르기 마련이니 항상 시장의 흐름을 주의 깊게 관찰을 해야 되긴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차트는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인데요. 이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는 시장의 흐름을 예측하는 아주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이더리움이 상승하게 되면 비트코인 dominance는 하락하고 이는 곧 알트코인 시즌의 시작을 의미하게 되는데요. 개인적으로 dominance가 50%까지 하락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완전히 alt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리플에 대해서도 말씀드리자면 리플은 중장기적으로 정말 유명한 그런 자산입니다. 1분기와 4분기가 정말 중요한 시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더 길게 보면 2030년 금융 포용성 시대까지 꾸준하게 보유할 만한 그런 가치가 있습니다. 여유가 되신다면 좀 큰 물량을 장기 보유하시는 것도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보유하시는 리플은 업비트나 빗썸 같은 거래소 외에도 바이낸스와 같은 글로벌 거래소로 분산 보관하는 것이 더 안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코인들이 엄청난 급락이 나오기도 했었죠. 바로 관세 부과 이슈 때문이었었는데요. 그런데 트럼프는 캐나다와 멕시코에 대한 관세를 30일간 보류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사실 트럼프가 진정으로 원했던 것은 관세 수익이 아니라 불법 마약과 이민 문제에 대한 대응이었습니다. 그리고 캐나다는 미국과 협력을 해서 국경 강화를 위한 13억 달러 규모의 계획을 발표를 했는데요. 이는 트럼프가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관세 이슈가 일단락이 되면서 시장이 안정을 찾는 이유도 여기에 있는 것이죠. 더 흥미로운 소식은 트럼프가 미국 국부펀드 설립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국부펀드는 국가가 관리하는 초대형 투자 펀드로 주식, 부동산, 자산 등 다양한 분야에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국부펀드는 미 재무부와 상무부가 관리를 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 펀드가 코인들에 투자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아직까지 공식 발표는 없지만 재무부 장관과 상무부 장관이 암호화폐 긍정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어서 기대를 모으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비트코인 외에도 리플과 여러 가지 알트코인들에도 굉장히 긍정적인 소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현재 기관 투자자들이 이더리움을 적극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주도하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은 6만 6천 개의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있고요. 이는 디지털 생태계에서 이더리움의 중요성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더리움을 장기로 보유하시는 것도 현명한 전략일 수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목표가를 100만 원대보다는 한 1000만 원대를 목표로 하는 것이 더 좋겠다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 리플 현물 ETF 규제 이슈와 관련해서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현재 캐나다 기반의 퍼포즈, 인베스트먼트 등 여러 자산 운용사들이 리플 현물 ETF를 준비 중입니다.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리플 트러스트 ETF 전환 신청도 진행 중이고요. 3월 11일 연준의 Fedwire 서비스가 ISO 20022 messaging을 수용하게 됩니다. 이는 리플 가격 상승에 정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올해 중에서 리플에게는 3월이 가장 중요한 해로 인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장은 항상 변동성이 큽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타이밍과 꾸준한 분석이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번 2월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고 기회를 잘 포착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장의 흐름에 휘둘리지 마시고 긴 안목으로 투자 전략을 세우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현재도 그렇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밈코인들에서 기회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2024년도 밈코인의 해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동안 가장 크게 올랐었던 코인 리스트를 보게 되면 밈코인들이 상위권을 휩쓸었습니다. 상승률 상위 20개 중에 13개가 밈코인일 정도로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하기도 했었고요. 게다가 코인 천재 무라드 마흐무도프는 앞으로 밈코인들이 엄청난 상승을 할 것이고 밈코인 슈퍼사이클이 온다고 토큰 2049에서 발표를 하기도 했었죠. 이처럼 밈코인들은 단순한 재미를 넘어서 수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고 실제로 엄청난 수익률을 기록한 사례가 무수히 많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러한 흐름들은 지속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더욱더 새롭고 유용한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탄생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 이들은 기존의 성공적인 밈코인들을 벤치마킹해서 더욱더 창의적인 방식으로 투자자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AI와 결합한 밈코인, NFT와 결합한 밈코인 등 기술과 트렌드가 접목된 새로운 유형의 밈코인들이 등장하고 있고 앞으로도 시장에서 큰 기회를 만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 여태까지 엄청나게 성공했던 밈코인들은 전부 DWF 랩스, 윈터뮤트와 같은 마켓 메이커가 존재합니다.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는 어떤 마켓 메이커들이 개입을 했는지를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강조를 드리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밈코인을 발행하는 재단 조사에서부터 밈코인 tokenomics 구조를 파악하고 그동안 성공했었던 밈코인 성공 공식을 따르고 있는지, 커뮤니티는 구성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 다빈치 제레미, 일론 머스크, 아서 헤이즈, 무라드 마흐무도프, 저스틴 선과 같은 코인계 핵심 인물들이 개입을 하거나 해당 지갑 주소로 매집을 하고 있는지, 창펑 자오 같은 인물들이 개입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따져봐야 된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밈코인은 아시다시피 테마적인 성격도 띠고 있죠. 그래서 오징어 게임 코인 같은 경우는 오징어 게임 2가 출시되기 정확히 한 달 전부터 작업이 되어서 1만 프로 정도 오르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예상되는 테마들을 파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그래서 앞으로 엄청난 상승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제가 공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공개해 드리는 코인들은 이렇게 매수 근거가 명확합니다. 확실한 혁신성이 있는지 여부, 창립자의 네트워크, 장기적 가치 상승 가능성 등등을 다 따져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말씀드린 기준으로 진행 중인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정말 크게 상승했었던 코인들 이미 예전에 다 언급을 드렸었고요. 파트코인과 버추어스 이미 상승의 기류가 포착되었었던 코인들이죠. 구체적인 내용들은 텔레그램을 통해서 전부 무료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정확히 얼마 정도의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률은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자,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제 전화번호 010-2895-0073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텔레그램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께서 코인들은 어떤 걸 사야 되는지 직접 공부를 해보실 수도 있고요. 각종 고급 정보 루트를 전부 다 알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제가 언급드리는 종목들 중에서는 초창기 시바이누와 같은 종목들도 나올 수 있으니까요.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